안녕하세요, U A not hello but G A O. Well, now for something completely different. I've just done a half a dozen fan cams between last night and this morning, and I have a, a video that's titled, What is I U's Precious Song? And in it, from what I can see, and I haven't looked at much of it, she talks about different songs and what they mean to her, et cetera. Um, I guess we'll find out together what this video is all about. Um, but I found the little bit I looked at really interesting, so I thought I would share it with you. Okay, let's do that. If you like my channel, please subscribe. If you like this video, click the like button. Here we go.
안녕. 안녕.
그건 비밀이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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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아무에게도 고백하지 않았던.
제가 가지고 있는 가장 깨끗한 부분을 건지고 건지고 해서 쓴 곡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마음을 들으면 제가 <laughs> 좋아져요. 어. 저 스스로가 내가 이런 생각도 했어 하는, 하는 애야. 나 이렇게 좋은 생각도 하는 애야. 이런 부분도 가지고 있는 애야. 라는 생각 때문에 저 스스로가 좋아지는 곡인데 어. 그 곡을 이제 팬들이 저한테 불러줄 때, 콘서트에서 한 목소리를 불러줄 때 너무 막 매번 벅차요, 매번.
와, 이 곡도 제가 스물세 살에 쓴 곡이에요. 이거 저희 엄마가 라식 수술하신 다음에, 왜 웃으시지? 라식 수술이 웃겨요, 여러분. <laughs> 저희 엄마가 눈이 되게 안 좋으셨는데 라식 수술하신 다음에 세상이 너무 잘 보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잘 보니까 좋아? 하니까 별로 안 좋았대요. 옛날에는 그냥 약간 뿌옇게 보여서 세상이 훨씬 예쁘게 보였는데 이제 다 너무 선명하게 보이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아름답지가 않다는 거예요. 너무 선명하게 보여서. 그게 저한테 되게, 전 눈이 원래 좀 좋아서 그 말이 좀 충격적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뭐, 뭐든지 자세히 보려고 그러고 완벽하게 알려고 그러고 다 알고 싶고 그런 게 꼭 좋은 건 아닐 수도 있겠다. 그냥 조금 멀찍이 보고 조금 대충 알고 그러는 게 사는데 더 좋, 좋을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엄마의 말에, 아, 이런 말 하면 저 이 단어에 되게 울렁증이 있는데 영감을 받아서 <laughs> 지금 작곡을 했었던 거예요.
밤에 잠을 잘 못 자는데 어느 날 왜 내가 잠을 못 잘까? 내가 가장 그러면 자연스럽게 까무룩 잠이 들었던 때는 언제일까? 그게 저희, 저는 할머니가 이제 어릴 때 키워주셨는데 저희 할머니께서 무릎에, 본인 무릎에 이제 눕혀서 머리 이렇게 사라락 사라락 넘겨주실 때 그때가 가장 꿀잠을 잤, 잤던 때가 아닌가.
네. 어. 음. 음.
그래서 그 무릎을 생각하면서.
대표적으로 내가 좋아하는 것에 꼽힐 정도로 저는 잠이라는 게 너무 소중하고 중요한 사람이란 말이죠.
응.
근데 밤에 이 사람이 너무 보고 싶은 거예요.
응. 응.
전화해서 내, 네가 보고 싶어 혹은 사랑해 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너무 늦은 밤이라서 이 사람의 잠을 깨울 수가 없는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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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내 잠이 소중한 만큼 난 이 사람을 사랑하니까 이 사람의 잠은 더 소중한 거지. 그 이미 잠들어 있는 그 사람한테 내가, 나, 내가 너를 좋아해 라고 이야기하는 것보다도 내가 반딧불을 보내서 너의 창을 지켜서 네가 이 밤 동안 정말로 좋은 잠을 잤으면 좋겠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게 사랑인 것 같아 라고 이제 고백을 하는 거거든요. 잠을 깨우지 않을 정도로 인지하지 못할 정도로 작지만 분명히 존재하는 그 따뜻한 불빛이 반딧불이더라고요.
그렇지.
황홀하게 썼어요, 그 가사를. 사랑이 잘해서는 그냥 저는 사랑이 잘 안의 말이잖아요.
무심하게 툭 뱉은 말.
네네.
어.
그게 저는 마음에 들었어요. 남자가 지갑을 심지어 택시에 있는데 어디야?
음.
나 택시야라고 했는데 지갑을 거기 두고 왔으면 택시에서 어떻게 내릴 예정이야.
그렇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 남자의 성격을 드러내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고요.
음.
그런 부분이 이 연애에 있어서 뭔가 좀 여자의 화를 돋구는 작용을 하지 않았을까.
음.
그러니까 그냥 지갑이라고 표현이 됐지만 사실은 이게 상징적인 거죠.
그렇지, 그렇지.
지갑이라는 게.
아, 어,
그리고 그때 저는 그렇게만 생각했었는데 오혁 씨가 얘기하기로는 내가 지갑을 거기 두고 왔으니까 나는 너에게 다시 갈 수도 있다라고 열린 결말을 암시하는 거라고 얘기를 해서 어, 그거 진짜 좋다.
어. 음, 음.
하고 싶은 말이 너무 있었는데 이거를 감히 내 말로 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응.
그냥 겨우 내 말로 하고 싶지가 않아서 다른 사람의 언어를 빌려와서 그걸 제가 더 거기다가 의미를 더 붙이고 더 늘리고 더 목소리를 더 완성을 시켜서 가창에만 힘을 쏟고 싶었어요.
음. 응. 응. 어.
그래서 진짜로 완벽한 곡을 만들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름에게는 처음부터 이거는 내가 안 할 거야 라고 이제 작곡가분이랑도 얘기를 했었던 곡이고, 도대체 누구한테 글을 맡기지? 왜 당연히 이나 이모지 해서 이모한테 맡긴 부탁을 드린.
그래.
사랑을 시작하기 직전에 남녀가 본격적으로 여기 땅 하기 전에 야, 우리 여기서 입장 정리를 한번 하고 가자. 너 연애 해봤지? 나도 연애 해봤고 이게 다 조금 조금씩 그 디테일은 다르지만 어떻게 흘러갈지 전체적인 틀은 알잖아, 우리가. 처음에는 너무 좋을 거고 막 반할 거고 그러다가 익숙해질 거고 그러다가 조금씩 짜증날 거고 그러다가 얘는 아니다 싶을 거고 헤어질 거고 이런 어, 어쨌든 반복되는 그런 구조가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너도 알고 나도 아는 그것을 어, 우리가 막 모르는 척 하지 말고 그냥
어, 어차피 그렇게 될 거 정말 충실하게 서로를 막 사랑해주자. 이 단계에서 막 정말 죽고 못 살게 꼭 진심만 이야기할 필요도 없어. 그것보다 더 보태서 거짓말 더 보태서 해줘. 더 나 더 좋게 더 나를 막 더 막 정신 못 차리게 사랑을 많이 표현해줘 라고 시니컬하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오마이걸에게 주고 싶은 가사를 쓴 적이 있어요. 그게 이지금 가사예요. 진짜 거짓말! 그 곡은 <laughs> 나한테 화났나 왜 둘 다 내가 실수한 건가?
진짜요?
<laughs> 오늘 퇴근송이다.
이 지금 가사 너무 좋아요.
아유,
가사를 딱 들으면 뭔가 제가 용기가 생겨요.
음, 가사 먼저 제가 쓸 때가 많거든요. 허풍이랄지 뭔가 궤변일 수도 있는 이야기들인데 나 사실 저 별들 사이를 날아왔어.
네.
그러니까 내가 거기서 봤을 때는 태양은 완전 차가운 색, 뜨겁기는커녕 peacock blue였고 막 내, 나는 그 바람결을 따 만든 나침반으로 너를 찾아왔어. 이렇게 좀 사실 제가 부르기에는 약간 너무 너무 통통 튀는 음, 너무 이렇게 현실적이지 않은 가사들인데 그런 가사를 꼭 쓰고 싶어서 모델을 정해놓은 거죠.
No. 음.
근데 그게 오마이걸이었어요.
아.
그래서 이 가사를 만약에 기회가 닿으면 오마이걸에게 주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써, 써놓았던 가사인데 그 가사에 맞춰서 어떤 복도 있어요. 그걸 오마이걸을 생각하면서 쓴 거예요.
여기서 기억에 남는 한 줄 가사를 직접 썼으니까 디어문에서.
아, 근데 진짜 그 가사는 솔직히 가사가 너무 좋아요, 여러분.
와, 왜 이렇게 뻔뻔해졌어요?
진짜.
못 본 사이에.
<laughs> 아, 진짜 그 가사 너무 좋아서 달빛이 되게 엄청 공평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예, 어두운 데 있을 때는 빛이 안 보이고 진짜 사방이 깜깜하고 그럴 때가 많은데 오히려 그럴 때 보이는 빛이 달빛인 거예요.
어. 달빛이 공평하다? 응? 어? 네. 어두울수록.
예, 밝을 때보다 어두울 때 더 잘 보이는 빛이 어두운 곳에서도 구석구석까지 또 받을 수 있고 햇빛보다도 좀 공평한 빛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서.
네네네. 음. 저 이 노래 듣.
사실 십 주년이고 해서 처음에는 고마움에 대해서 예, 예, 곡을 쓰려고 했거든요.
약간 팬송.
근데 처음에 딱 생각했던 문장이 우리는 어, 서로 아직도 잘 모르고 서로 여전히 빚진 게 없고 그래서 좋은 관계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요.
음. 음.
그래서 그렇게 쓰다 보니까 좀 샛길로 좀 빠진 경향이 있는 거죠.
음.
관계에 대해서 좀 쓰려고 하다 보니까 요즘부터도 네.
음. 근데 근데 이 곡을 댓글들 보면 악플러 저격 송이다라고 얘기하는 분들 되게 많아요.
네. 어, 맞아요. 딱 정해놓고 타겟을 정해놓고 곡을 쓴 건 아니고요.
음. 음.
훨씬 더 좀 범위를 넓혀서 쓴 가사예요.
음. 아, 꼭 내 이야기만이 아니고, 어.
네. 제, 제 얘기뿐은 아니고 그냥 진짜 일상생활에서 나는 걱정이라고 한 건데 상대방한테는 조금 선을 넘어오는 그런 일들이 좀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호의라고 할지라도.
네네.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좀 선을 긋고 좀 정의를 하고 싶었어요.
가끔 가다가.
Unlucky는 저의 하루에 대한 사랑을 담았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 이 절 후렴 마지막 부분을 좋아하고요. 그리고 코러스와 함께 나오는 나나나나나나, 아, 여러분 아직 이 노래 못 들어보셨구나. <laughs> 코러스와 함께 나오는 그 브릿지 부분에 이런 가사가 나와요. I love my days가 코러스까지 나오고 I know that life is sometimes so mean. It is true, so I'm trying. 이런 부분이 나와요. 이게 맞아, 인생은 때때로 되게 못됐어. 그 내가 그걸 알지만 그래서 나는 노력, 노력 중이야. 인생은 그래서 나도 똑같이 못되게 굴, 굴기보다는 쟤가 못되게 나한테 구니까 나는 그냥 노력, 더 노력할 거야, 내가. 뭐 그렇게 살 거야. 이런 말을 담았는데 정말 인생은 때때로 못됐다고 생각해요. <laughs> 갑자기. 그래서 인생이 저한테 못되게 굴 때 이 노래를 불렀는데 어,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 가사를 부르는 구간에서 어떤 슬픈 발라드보다 되게 힘들었어요. 진짜 인생 못됐다. 근데 뭐 노력해야지 어떡해. 이런 마음으로 불렀던 기억이 나고요. 그래서 시간의 바깥은 유일하게 이번 앨범에서 영어를 한마디도 쓰지 않고 작사를 하자라고 마음을 먹고 시작한 곡이에요. 물론 그렇다고 다른 곡에는 영어를 써야지라고 생각한 건 아니지만 곡들이 좀 대부분 좀 다 팝, 팝스럽게 멜로디나 트랙이 나와서 거기에 가사를 쓰다 보니까 어, 중간중간 영어를 사용한 곡들이 대부분인데 시간의 바깥은 처음부터 절대로 영어를 단 한마디 쓰지 않겠다 라는 마음으로 작사를 했고, 그 이유는 너랑 나의 연장선상에 있는 곡이기 때문에 가사적으로, 내용적으로 물론 장르는 굉장히 다르지만 그렇기 때문에 너랑 나의 영어 가사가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그 포인트도 작사로 살리고 싶었고 고생을 많이 하면서 쓴 가사예요. 따라란다 따라란다 이게 그 튀어오르는 멜로디가 딱 라인 맞으면 들었을 때 청각적으로 되게 재밌을 것 같아서 그 요소를 주고 싶었는데 재미만 가지고 가다 보면 또 메시지가 흐려지는 게 너무 아쉬워서 이 곡이 저한테는 좀 의미가 있잖아요. 너랑 나의 그 다음 이야기를 이나 이모한테 그 바톤을 이어받아 쓰는 글이기 때문에 메시지도 포기할 수 없다. 그래서 그 두 가지를 균형을 잡으면서 가사를 쓰기가 제가 만족하는 데가 또 조금 오래 걸려서 가사가 아주 오래 걸렸다는 점.
대화창에, 아이메시지 창에 보면은 제 말풍선은 파랑색, 상대방 말풍선은 회색이잖아요. 근데 그 대화창 안에서 서로가 나누는 그 이야기가 저는 사랑이 딱 시작할 때, 시작하려고 할 때 그때가 가장 사랑이 넘치는 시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때 꺼내는 말들은 이게 진짜 내 머릿속에서 나오는 말이 맞아? 싶을 정도로 너무 시적이고 다 내가 이런 센스가 있었다니 막 놀랄 정도로. 근데 이제 그 시기가 끝나면 물론 다시 평범한 <laughs> 나로 돌아오지만 저는 딱 그 시기가 어, 가장 사람이 시적인 시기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는데, 서로에 대해서 탐구하는 그, 그때. 그래서 딱 그 시기에 대화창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제가 그동안 불렀던 저의 모든 곡 중에서 아마 감정적으로 제일 좀 슬픈 곡이 아닐까 하는 곡이고요. 꿈에 더 이상 만날 수 없는 사람이, 너무 보고 싶지만 더 이상 살면서 만날 수 없는 사람이 찾아와서, 음, 근데 이 꿈은 깨고 나면 잊힐 꿈인 거예요. 찾아와서 마지막으로 자장가를 불러주면서 재워주고 떠난다 라는 이야기인데, 그걸 꿈을 꾸는 사람의 입장이 아니고 꿈에 그 찾아온 사람의 입장에서 쓴 곡이고요. 제가 작년에 찍었던 페르소나라는 작품에서 네 번째 단편이었던 김종관 감독님의 밤을 걷다라는 그 단편 영화에 하루 깨고 나면 잊힐 꿈이라는 그 모티브가 너무 좋아서 감독님께 말씀을 드리고 그 모티브로 작사를 한 곡입니다. 이 노래는 독감이라는 노래입니다.
독감.
<laughs> 독감.
어떤 내용이죠? 약간 느낌이.
이게, 이게 사랑에 빠진 감정을 좀 이렇게 내 안에 바이러스가 침투해서, 근데 아, 또 내가 사랑에 빠지다니, 아유, 이런 이런 바보같이 내가 또 사랑을 하네, 이 한심한 이런 이런 마음을 담아서.
어. 아. 어. 바보같이. 어. 끙끙 앓고 있는.
왜냐면 사랑은 좀 아프잖아요.
맞아요. 어.
하면 그 막 숨도 이렇게 뜨거워지고 막 열이 나는 것 같고, 그래서 아, 이걸 저항하는, 마지막으로 이 인정하기 전에 아니야, 사랑이 아닐 거야, 아유 이런 바보같이, 이런 마음을 담은 곡입니다.
그치. 그쵸. 음. 어. 좋습니다.
이거는 좀 제가 어떤 상황을 딱 설정해 놓고 가사를 썼는데, 남녀가 헤어지는 날인 거예요.
네. 아.
그래서 먼저 떠났어요, 상대가.
네.
근데 이별을 통보받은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그, 그 카페의 한 장면인 거죠.
음.
처음에 와가지고 너 뭐 마실래?
음.
어, 나는 뭐 아메리카노, 나는 뭐 카푸치노 이래서 이제 시켰어요.
네.
그래서 그 이, 홀짝홀짝 마시면서 헤어지자라는 말을 한 거예요.
어.
나 우리 사이가 이제 없어, 아무것도.
어.
너는 여전히 너무 빛나는 사람인데 내가 거기에 이제 미치질 않아.
음.
네가, 네가 변했다는 게 아니야. 내가 변했어. 라는 그런 이별 통보를 받고 상대는 떠났고 그 통보한 사람은.
네.
그리고 혼자 남은 그 사람의 앞에 가득 차 있던 뭐 카푸치노나 음료가 빈 컵만 남아서 이제 찌꺼기만 남아 있는데 이게 마치 이 둘의 관계처럼 원래는 가득 차 있었지만 이제는 그냥 잔여물들만 이렇게 얼룩만 남아있는 그들의 관계를 딱 상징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게 빈 컵이지 않나라는 생각으로 가사를 썼습니다.
음. 음. 아. <gasps> 음. 음. 와, 스토리가 확실하게 있는 그런 가사네요.
네.
아이와 나는 같은 사람인가요?
어, 같은 사람이지만 저는 과거의 나와 지금의 저는 다르, 다른 사람 수준으로 다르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음. 음.
그래서 이게 저의 좀 이십 대의 전반적인 이야기를 다룬 이야기예요. 그래서 일 절에는 저의 이십 대 초반, 이 절에 이십 대 중반, 삼 절에 저의 이십 대 후반을 딱 그렇게 나눠서 쓴 건데요.
네. 초반. 이십 대 중반? 헉!
일 절에서의 저희 이십 대 초반은 저는 아까 자기에 대한 말씀을 하셨지만 저는 스스로에게 만족을 좀 못하고 스스로를 많이 좀 질책하고 미워하고 어느 정도의 자기 혐오가 있는 사람이었어요.
오, 네. 네. 음. 음.
그러다가 이십 대 중반에서 어, 아예 더 어렸을 때 나는 그렇지 않았는데 더 내가 나에 대해서 그냥 훨씬 더 깔끔하게 나를 인정했던 아예 어린 시절엔 그러지 않았는데 왜 이십 대에 내가 왜 그렇게 됐을까 이런 걸 좀 고찰을 하면서 이십 대 중반에서 많이 편해졌거든요.
아. 음. 초반엔 그랬을까? 네.
그러면서 나 예전에 나의 안에 광활한 바다가 있었던 그때로 돌아갈래를 외치고 삼 절에서는 비로소 돌아간.
음. 음.
근데 네, 마지막에는 그렇다고 해서 나는 이제 삶의 모든 수수께끼를 난 이제 다 해결했어.
아, 이십 대 후반엔 돌아간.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나는 또다시 이십 대 초반의 나로 돌아갈 수 있지만 이렇게 난 한번 거쳤기 때문에 이 과정을 다시 그때로 돌아가더라도 난 지금 이제 날 좀 알 것 같고 이해를 하는 지금으로 돌아가는 날도 또 반드시 올 거야.
음. 음. 아. 아.
그러니까 삶이 계속 되풀이더라도 괜찮아, 좋은 날이 또 올 거니까 라는 그런 마음으로 끝맺음을 하죠.
어. 네. 아. 아, 그렇게 또 이렇게 과정이 있네요.
네.
이 노래만 반복해서 들어보면 마지막 가사가 끝나고 바로 첫 가사인 그러나로 이어지는 듯한 느낌도 들던데 의도한 건가요?
네.
하셨는데 맞아요.
맞죠. 맨 첫 가사가 그러나로 시작하는데 맨 마지막 가사는 이제 그럼에도로 해요.
어. 음. 음.
그러니까 좀 반전을 주는 거죠.
맞아. 소리 다 없어지고 그럼에도 이렇게 시작.
예, 수미상관으로 좀 그러나와 그럼에도의 딱 그 말에서 주는 그 같은 부사지만 거기서 주는 느낌이 너무 다르잖아요.
아. 음. 다르죠.
그래서 좀 희망적이, 처음에 비관적으로 시작해서 희망적으로 끝나는 그런 구조를 생각을 하면서 썼어요.
음. 하, 기가 막힙니다.
당신한테 제가 여쭤보잖아요. 나를 만나게 돼서 좋았어? 나를 사랑해서 기뻤어? 삶의 어느 지점에서 우리가 만난 게 너한텐 자랑이야? 나한텐 그런데 너에게도 자랑이야? 이 모든 질문들에 네가 그렇다고 해주면 난 내 삶은 그것만으로도 끄덕이게 돼. 어, 그러면 내 삶은 충분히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 라는 말을 곡이 나오기 전에 사실 써놨던 가사예요. 쭉 써놨던 산문인데 딱 멜로디가 온 순간 이건 에필로그 그 글에 대한 얘기를 풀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딱 들어서 삼십 분? 삼십 분 만에 가사 다 나오고 사실상 저의 음, 최애곡이랄까? 이번 앨범에서. 물론 모든 곡이 다 진짜 다 너무 소중한데 어, 너무 하고 싶은 말이 담겨 있어서 그런지 에필로그가 저는 좀 많이 소중해요.
Wow, what an interesting video. Um, I, I, you know, she provides so many interesting insights into the songs she has written. I'm, I'm so happy to have watched this. I, I hope you enjoyed it. I actually was paying such close attention, I didn't even make any commentary. I had too much, I was spending a lot of time thinking about what she was saying, and by the time I could form a commentary, we were on to the next song. Uh, but this was really, really interesting, and I'm glad I covered it. And anyway, uh, glad I spent some time with, <laughs> time with you. I hope you had a good time with it. Okay, maybe you thought about a lot of her lyrics as well. I bet you did. Kalke.